내가 비록 바닥에서
지금은 직장을 잃고
뒹굴뒹굴
뒹굴 자존감 없이
존재감과
살아가는
소시민의 모습일지언정
내가 긍지와
나 자신의
자부심을 느끼는
특별한 순간이
나에게도 분명히 있다.
내 손에 들려진
것이 수표 몇 장보다 몇 배로 느낄 때이다.
지갑 속 자기 크게 가치 있는 것임을
이곳에 나는
발을 들여놓기 전에는
그저 이름 없는
작은 소시민의 한 사람이었지만
내 손에
이것이 순간
들려있고 여기에 서 있는
나는 세상에서
세상에서 사람 중
가장 큰 힘을 가진
하나가 된다.
바로
투표용지를 들고
투표소에 들어선
사람, my,
바로 I,
me, myself
나는 대한민국의
참정권을 가진
위대한 유권자이다.
우리 삶에서
모두가 각자의
어떠한 모습으로 살고 있든 지금 투표하는 여러분의
지금이 아름다운
가장
순간입니다.